고위험 신호는 다르겠죠.
음, 뭐 달라고? 야, 뭐 줄까? 그래, 뭐야? 뭐라고? 이거 뭐야? 뭐라고? 뭐 이상한 말 하는 아이스크림 새끼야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 주세요. 아, 아니, 진짜. 아니, 말이 진짜 하나도 안 비슷한데, 새끼야. 아이스크림 주세요. 아이스크림. 야, 하나도 안 비슷해, 새끼야. 좀 비슷해. 남들한테 욕만 먹어. 아이스크림 주세요. <laughs> 미치겠네. 아, 아니, 아이스크림이라고. 아이스크림, 뭐, 아이스크림 주세요. 에이, 됐다. 빨리 몰라. 대충 먹어, 그냥. 자, 자, 이거. 초코 없는 대로 먹어.
웬만한 곳 가도 다 1만 원 넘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직장인으로서는
됐어, 그만 먹어. 너무 단 거 많이 먹으면 안 좋아, 새끼야.
그래서 요즘에는 뭐 회사에서 주는 도시락으로 대체하던지 간단하게 집에서 도시락 싸오고.
그만 먹어. 야, 이게 나 먹어, 나 먹어. 다 녹는다, 새끼야. 야, 그, 똥으로 있지? 내놔, 새끼야.